사랑하는 아가야, 이제 이불을 덮고 편안하게 누워보렴. 오늘 밤엔 쑥쑥 자라나는 꼬마 나무의 꿈 이야기를 들려줄게. 옛날 어느 넓고 아름다운 동산에 아주 작은 꼬마 나무 한 그루가 살고 있었어. 처음 동산에 심겨졌을 때 꼬마 나무는 정말 행복했지. 와, 나도 이제 멋진 나무가 되어서 하늘의 새들에게 쉼터를 줄 거야 하고 꿈꿨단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꼬마 나무는 조금 귀찮아졌어. 뿌리를 깊게 내리려니 땅속 돌멩이들이 아프게 찌르고 햇볕을 향해 높이 팔을 뻗으려니 몸이 뻐근했거든. 그래서 꼬마 나무는 생각했어. 그냥 지금처럼 작고 귀여운 모습으로만 있을래. 힘들게 자라지 않아도 되잖아? 지나가는 구름 아저씨가 걱정스럽게 말했어. 꼬마 나무야, 성장을 멈추면 비바람이 불 때 쉽게 쓰러질 수 있단다. 단단한 흙을 뚫고 뿌리를 내려야 진짜 튼튼한 나무가 되는 거야. 하지만 꼬마 나무는 여전히 보들보들한 흙 위에만 머물러 있고 싶어 했지. 어느 날 하나님이 동산에 찾아오셔서 꼬마 나무를 보시고 따뜻하게 말씀하셨어. 사랑하는 꼬마 나무야. 나는 네가 열매도 맺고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멋진 나무가 되길 바란단다. 힘들겠지만 이 시간을 통과해야 큰 나무가 될 수 있단다. 꼬마 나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힘을 냈어. 돌멩이를 만나도 꾹 참고 뿌리를 뻗었고 비바람이 불어도 씩씩하게 성장해 나갔어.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꼬마 나무는 어엿한 큰 나무로 성장을 했고 그전에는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지혜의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어. 그리고 더 이상 세상의 비바람에도 끄떡없는 든든한 나무가 되었단다. 우리 아가도 매일매일 마음의 키가 쑥쑥 자라나서 예수님을 닮은 멋진 어른이 될 수 있겠지. 하나님은 우리 아가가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멋진 주님의 자녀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계신단다. 사랑하는 아가야, 오늘 밤 예수님, 제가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머물러 있지 않고 매일매일 영적으로 쑥쑥 자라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장성한 어른이 되게 해주세요. 나는 기도를 하며 잠들렴. 예수님이 우리 아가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이제 모든 걱정은 내려놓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사시는 따뜻한 예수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잠들렴.